울주군 삼남읍 제당과 당산나무를 찾아서. 울주문화원에서 펴낸 울주군의 제당 중에서 울주군 삼남읍에는 쌍수정마을, 수남마을 등 열네 곳의 제당과 당산나무가 조사돼 있다. 수남제당과 당산나무. 이 제당은 원래 마을 한가운데 있었는데 주민들의 우환이 잦아 수남 저수지의 남쪽으로 옮겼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정월대보름 자정에 지낸다. 제물의 조리와 음복하는 장소는 제관의 자택이다. 제사 비용은 공동기금으로 마련한다. 제당은 대나무가 사방을 감싸고 있고 동향이다. 제당 옆에 느티나무와 상수리나무가 있다. 수정제당과 당산나무. 마을회관 동쪽에 위치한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정월대보름 자정에 지낸다. 제물의 조리는 제관의 자택이며 마을회관에서 음복한다. 제사 비용은 동답의 소출로 충당한다. 당산나무는 상수리나무와 팽나무가 있다. 쌍수정제당과 당산나무. 작괴천과 취성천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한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정월대보름 자정에 지낸다. 제물의 조리와 음복하는 장소는 제관의 자택이다. 제사 비용은 동답의 소출과 객출을 병행한다. 당산나무는 노거수로 지정된 느티나무 한 그루로 추정 수령은 백에서 백오십 년이다. 장제제당과 당산나무. 장제 큰 못 아래에 위치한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삼월 삼진날 자정에 지내왔으나 현재는 중단되었다. 당시 제사 비용은 제관이 동답 수확량의 삼십 퍼센트로 충당했다. 당산나무는 노거수로 지정된 느티나무 한 그루로 수고 십육 미터, 추정 수령은 백에서 백오십 년이다. 상천제당과 당산나무. 마을의 남쪽에 위치한 동매 등에 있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정월대보름 자정에 지낸다. 제물의 조리와 음복 장소는 제관의 자택이다. 제사 비용은 공동기금으로 마련한다. 당산나무로 소나무 한 그루가 있었으나 고사하였다. 제당은 이 년 전에 리모델링하여 북향으로 자리 잡고 있다. 주변에 편백나무와 느티나무, 벚나무 등이 있다. 강당제당과 당산나무. 마을 한가운데인 회관 옆에 동향으로 위치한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정월대보름 자정에 지낸다. 제물은 당번의 자택에서 조리하고 마을 회관에서 음복한다.
제사 비용은 공동기금으로 마련한다. 당산나무는 소나무 세 그루가 있었으나 고사하였으며 지금은 느티나무 한 그루가 제당 옆에 있다. 화림정제당과 당산나무. 마을의 한가운데에 위치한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정월대보름 자정에 지낸다. 당산나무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보호수로 지정됐던 팽나무 한 그루로 이 년 전에 고사했다고 한다. 도호마을 당산나무. 현재 도호공원에 위치하고 제당은 역세권 조성 사업으로 철거됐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정월대보름 자정에 지낸다. 제물은 제관의 자택에서 조리하고 경로당에서 음복한다. 제사 비용은 공동기금으로 마련한다. 지금은 중단됐다. 당산나무는 보호수로 지정된 팽나무 한 그루로 추정 수령은 오백 년이다. 이천이십삼 년경에 서쪽으로 뻗은 가지가 고사하여 잘려나갔다. 공암마을 당산나무. 상천리 공암마을 당산나무는 반구대로 건너 일삼주식회사 내에 위치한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정월대보름 자정에 지낸다. 제물의 조리와 음복 장소는 모두 마을회관이다. 제사 비용은 공동기금으로 마련한다. 당산나무는 소나무 두 그루가 있는데 멀리서 보면 세 그루로 보인다. 상방마을 당산나무. 마을의 동북쪽에 위치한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정월대보름 자정에 지낸다. 제물은 제관의 자택에서 조리하고 마을회관에서 음복한다. 제사 비용은 공동기금으로 마련한다. 당산나무는 느티나무 한 그루가 있다. 하방마을 당산나무. 마을의 남쪽에 위치한다. 동제는 일 년에 한 번 정월대보름 자정에 지낸다. 제물은 제관의 자택에서 조리하고 마을회관에서 음복한다. 제사 비용은 공동기금으로 마련한다. 당산나무는 서어나무 한 그루가 있다. 원래 있었던 고목 서어나무는 고사했다고 한다. 김진곤 전 울산 양산지역사도서관 관장.